가게는 안 보이고.
Japanese, Taiwanese, Vietnamese, Chinese.
아, no. No, no. 어떻게? 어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캔디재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레오 형님, 라인 누나한테 오토바이 빌려왔어요. 그래서 이 오토바이를 타고 오늘 내일 푸에르토프린세사 가까이에 있는 그냥 city tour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배가 고파서 여기 근처에 햄버거 집이 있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햄버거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미쳤다. 여기 도로 자체가 그냥 담기는지 모르겠네. 와, 여기 그냥 하루 종일 달려도 좋다. 여기는 시원하다. 딱 이 숲에 둘러싸인 구간만 오면 시원해요. 다른 곳은 더 죽겠어요. 놈놈. Hello. <laughs> Hi. <laughs> 뭐지 텐션? 여기가 레오 형님이랑 라인 누나가 추천해준 햄버거 집이에요. Hi. Thank you. 다들 텐션이 미쳤는데? Buffalo wing 6조각에 치즈 베이컨 fries and 여기 햄버거가 이 juicy 버거가 맛있대요. Juicy 버거. 너무 많이 먹나? 와, 나 너무 폭식하나? 812페소인데요? 2만원. Juicy. Thank you. 빵이 엄청 딱딱하네. 오. 오, 막 다 흐른다. 아, 맛있다. 뭐가 되게 특별하다 이런 맛은 아닌데 진짜 맛있어요. 뭐지? 패티가 고소하다는 편이 맞나? 아, 버팔로 치킨. 저는 햄버거를 먹으면 프렌치 후라이를 제일 먼저 끝내버리는데 프렌치 후라이가 제일 늦게 나오네요, 여기. 이건 그냥 무난 무난, 그러니까 고추장 맛? 좀 매콤한 치킨이네요.
치킨은 아무리 잘 만들어도 한국 치킨을 못 이겨. 이거는 치즈 베이컨 fries. 버거를 1등으로 먹어서 그런가? 이것도 무난. 저 느끼한 거 엄청 좋아하는데 좀 빡세네 이거는. 나 햄버거 먹고 먹어서 그런 것 같아. Thank you. 아, 배불러. 이제 맛있는 밥 먹었고 근처에 기념품 샵이 있어서 기념품 구경하러 가보려고요. 저는 원래 그 동네에 가면 그 동네 기념품 샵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 가보겠습니다. MCA 마켓몰. 여기 이제 MCA 마켓몰인데 원래 그 기념품 샵 가면은 기념품 막 팔잖아요. 조그만 가게들이. 그 가게들도 다 여기서 기념품을 떼온다고 하네요. 안으로 들어가서 좀 구경도 좀 해보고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 어우, 시원해. 오, 제가 샀던 목걸이랑 비슷한 것들이 여기 많네요. 아, 근데 가격은 2배 차인데 거기랑? 아, 이거 엄청 크구나. 가격이 상당한데? 너무 비싼데? 제가 듣기로는 바깥은 이제 제가 흥정을 해야 되고 안에는 그냥 원래 그 가격에 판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안에 지금 보니까 대체로 가격이 좀 비싸요. 이쪽 바깥으로? 어우, 뜨거워. Hello. Hello. 그런 느낌의 가게는 안 보이고. 아, no.
Taiwanese.
No, no.
Vietnamese. Chinese.
어떻게 한국말이 하나도 안 나오지? 일본인 물어보고 대만 사람 물어보고 베트남 물어보고 중국인 물어보고. 그 어디 가서 4연패는 처음인데요. 생각했던 것만큼 살만한 물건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봐도 딱히 땡기는 물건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뭔가 저희 세부 막탄에서 봤던 그 잠깐 봤던 그 기념품 샵이 더 괜찮은 게 많았던 느낌? 그리고 일단 문제는 너무 덥습니다. 너무. 아, 여기가 좀 그래도 액세류가 많은데? 그 느낌이 결국은 디자인이 다 비슷하니까 뭔가 확 확 꽂히는 게 없네요. 사실 여기 와서 좀 기대했는데 제가 산 목걸이 같은 거는 지금 가격대를 봐도 확실히 막탄이 더 싸고, 그리고 지금 여기 한 바퀴를 전체적으로 돌아봤는데 그냥 딱 지나가면서도 보이잖아요. 그냥 다 비슷한 액세서리들이라 깊게 둘러볼 정도의 막 물건은 안 보이네요. 아쉽지만 뭐 있는 동안 또 지나가다가 보이는 좀 작은 가게들도 한번 둘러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쁘다 할 만한 것들이 안 보여서. 저는 이제 다음 장소로는 카페를 가볼 거예요. 카페를 가서 못했던 편집도 조금 하고 좀 쉬다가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페로 가시죠. 여기 위에 있는 Our Table 커피숍. 아, 시원해. Hello. 오, 카페가 느낌 있는데요? Thank you. Thank you. 아, 맛있다. 아, 카페에서 편집하다가 해가 다 지고서야 나왔네요. 지금은 푸에르토 프린세사에 있는 해변공원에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해가 좀 지니까 달리기가 시원하고 좋네요. 바람도 선선하니 좋습니다, 아주. 맛있는 냄새. 푸에르토 프린세사 Public Market? 근데 뭔가 들어가 보고 싶지 않게 생겼어요. 여기가 푸에르토 프린세사 해변공원. 사실 뭐가 있어서 온 건 아니고요. 왔으니까 그 지역 이름 붙은 해변공원 가보고 싶어서 왔어요. 느낌 있는데 여기서 밥도 먹고 가야겠다. 예. 일단 여기 해변공원 근처로 이렇게 또 상점들도 있고 여기 식당도 있고 이쪽에는 이제 해변공원이 있습니다. 생각한 것보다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말만 공원이고 바다가 보이는 그냥 스탠드 하나 있는 그런 곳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다 저에게로 향해서 너무 민망합니다. 비릿비릿한데 너무 좋은데? 생각 못했는데 마음이 좋네요. 여기 오니까. 강릉에 온 느낌이에요. 강릉에.
사람들도 많고. 이야, 기가 막히네요. 지금 이 view가 예술이에요, view가. 제가 다니면서 좀 식당에 먹을 거 있으면 거기서 저녁을 먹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저녁 식사에다가 크게 돈을 쓰고 싶지가 않아서 해산물 파는 데고 다 그런 곳 같은데. 엔젤 바비큐, 저 바비큐 집 가야겠다. 약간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여기가 조금 핫한 곳이지 않을까요?
Libreng kape, dalawa, tsaka dalawang... Magkano po ito?
오.
Eh, magkano po ito?
15. Sir, it's yours.
And this one?
Kuya, kulang pa po ng isa.
막창인가? 이것도 하나 먹어야겠다. 오케이, thank you. 225. 이 제 거. 저는 필리핀 왜 바베큐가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뜻밖의 야시장? Do you have cold water? How much?
40.
40? Thank you.
A picture?
어?
Yeah, it's one picture.
Sorry?
Okay.
<laughs> 나 이렇게 큰 물 줄 줄 몰랐네. <laughs> 여기 앉아서 먹어야겠다. Thank you. 색깔 죽이네요. 맛있겠다.
Do you want sauce, sir?
Thank you. Sauce?
Sauce? Hot sauce?
Thank you.
Spicy. Do you want?
오케이. Thank you. 여기 무슨 spicy 소스를 하나 줬는데 딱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삼겹살. 맛있다. 근데 제가 먹어본 꼬치 중에 제일 간이 세요. 짜, 짜. 근데 전 짠 걸 좋아하기 때문에.
Spicy 소스라는데 매콤하지 않고 엄청 맛있는데요? 이것도 똑같은 돼지꼬치라서 맛은 비슷합니다. 양념 자체가 맛있네요. 소세지는 so so. 이거는 막창인 것 같아요. 막창. 와, 누린내는 뭐 당연히 나는데 한국에서 먹는 기본적인 막창 누린내랑 비슷해요.
Puro taga to si Trisha, basahin mo ah. Asan to yung tarotot? Ay, wait. Bakit? Basahin mo.
내가 잘 먹는 건가?
Nilagay niya pa.
완전 맛있는데? 찍어 먹으니까 더 맛을 배로 약간 증폭시켜주는 느낌? 만약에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완전 별로이실 것 같고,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웬만한 필리핀에서 먹은 꼬치 중에 제일 맛있다 하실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후자입니다. 짠 거 좋아해서. 거의 먹었던 것들 중에 거의 탑이에요. 뭐 먹을 때마다 탑이래. 아, 좀 아쉽네. 이 정도 양이 많은 줄 알았는데 아쉬울 정도로 맛있었어요.
Sa Hindi na naman. Talaga.
와, 진짜 잘 먹었다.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는 해가 지니까 사람들이 훨씬 많아지네. 아까 닫았던 곳들도 밤이 되니까 여네요. 여기도 약간 야시장 분위기인 것 같아요. 공원이 끝나서 닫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야시장이라서 이제 여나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갈 곳은 마사지 샵인데, 마사지 샵이 한국인 분이 하시는데 1시간에 한 700페소 정도 한대요. 근데 그 700페소 안에 사우나도 있고 샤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 라운지 바 같이 돼 있어서 뭐 망고 쉐이크도 한 잔 하고 갈 수 있고 이렇다 해서 한번 거기까지 가고 오늘 하루는 종료할 생각입니다. 여기 W 스파라는 곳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 W 스파라는 곳이고 사우나도 같이 있는 곳이. 그래서 그냥 사우나도 하고 마사지도 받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Thank you.
오, good. Good place.
Have a seat first, sir. I will call your therapist.
Therapist?
Yes.
와, 여기 장난 아니에요. 이게 바가 있고. 오, 마사지 끝나고 망고 쉐이크 한 잔 하고 가려고요. 이거는 한 120페소였나? 맛있다. 저는 지금 700페소에 팁 100페소에 망고 쉐이크까지 해서 920페소를 내고 왔고, 저는 원래 발 마사지만 선호하는 편인데 여기서는 지금 1시간 동안 Swedish 마사지를 받았어요. 1시간 동안 푹 받아서 너무 좋았고, 거기에 사우나도 되고 샤워도 하고 안에 카페에서 뭐 라면 먹어도 되고 뭐 할 것도 많아서 되게 좋았어요. TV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투어를 해보고 내일 두 번째 city tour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다음 city tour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